굉장히 힘들거든요. 여러분 초콜릿 다 준비됐죠? 예, 본인들 드세요. 네, 미리 많이 먹어뒀습니다. 우리 브이앱에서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다들 미칠 준비됐죠? 네, 오늘 아, 공연 끝나기 전에 우리 모두 다 같이 미친 연놈 소리 듣고 가기. 자, 준비됐습니까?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신화에서 영화 랩을 맡고 있는 알박입니다. 하다가 잠깐 어, 빼먹은 게 있고 제가 집에 와서 브이앱을 다시 보니까 팬 여러분들도 놓친 부분이 있어요.
목소리 왜 슬퍼 갑자기?
어, 아, 울지 마.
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
왜 그래?
갑자기 오프닝 멘트
오프닝 내가 콘서트 오프닝 멘트 할 때마다 애들이 눈물 난다고 그래.
너무 울어.
<laughs> 나는 지금 내 목소리가 애기 목소리 들려.
예, 눈, 눈물 흘리게 미리. 예.
근데 그 마지막에 혜성이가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제 얼굴에 있는 케이크를 집어 먹었어요.
아,
아, 제가 야심작이었는데 전진이
마지막에 뭔가를 하려고 했나 봐요. 네.
말아먹었어야죠.
근데 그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묻어갖고 빨리 끝내려고 그러는데 혜성이가 자꾸 옆에 와갖고 이렇게 하길래 좀 피했죠. 그런데 가만있어, 가만있어.
그러니까 약간 피디 정신이 있어요.
이런 식으로 예, 제가 노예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었습니다.
네, 피디 했어야 돼요. 피디, 피디 스타일.
그래요. 야심작이었는데 전진 씨가 가렸어요, 근데.
네, 아, 저 미안해요.
아무튼 네.
네,
끝났어요?
아, 아 그래요?
여기까지입니다.
아, 되게 슬.